창립자 주일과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오전 예배에는 맥추감사주일에 대한 설교를 드리고 오후 예배는 창립자 주일에 관한 설교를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절기를 꼭 지켜야 하나라는 제목으로 함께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이 이 시간에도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맥추감사절입니다. 요즘 세상은 참으로 감사할 줄 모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남보다 앞서야 하고 남보다 잘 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짓밟고 올라서야 하고 다른 사람을 밀어내서라도 자기가 목표한 바를 차지하려고 하는 살벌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동반자, 파트너십이 없이 모두를 경쟁자로 보는 것이 아쉽습니다. 이와 같은 시대에 무슨 감사냐고 하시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요즘처럼 살기 힘든 세상에서 감사할 일이 어디 있느냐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이 농경사회도 아니고 우리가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닌데 첫 열매는 무슨 첫 열매냐고 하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도시인으로서 봉급 생활자로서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첫 열매를 드리고 또 추수감사를 지켜야 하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해마다 일월에 봉급을 받으시면 첫 열매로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셨으니까 첫 달에 일월 달에 생활비 받으시고 봉급 받으셔서 첫 열매로 맥추감사헌금을 드리시고, 추석에 상여금 받으시면, 보너스 받으시면 추석 보너스로 추수감사헌금을 드리시면 됩니다. 여러분, 일월 달에 맥추감사헌금 드렸다고 왜 이걸 지금 내느냐고 칠월 달에 내라고 그러실 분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려고 하니까 문제이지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호화 유람선이 세계 각국에서 온 수많은 사람들을 태우고 전 세계를 여행을 하다가 대서양 한가운데서 암초에 부딪혀서 배에 큰 구멍이 났습니다. 잠시 후 배는 가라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배에 있는 구명보트를 내리고 모두들 보트로 옮겨 탔는데 네 명밖에 탈 수가 없는 작은 보트에 일곱 명이나 사람이 너무 많이 타서 보트가 가라앉으려고 했습니다. 세 명이 바다로 뛰어내려야 하는데 누가 바다로 뛰어내리겠습니까? 서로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내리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영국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대영제국 만세를 부르고 바다로 뛰어내렸습니다. 모두들 역시 영국 신사라고 칭찬했습니다. 아직도 두 사람이 더 내려야 합니다. 이어서 미국 사람이 일어서더니 미국 만세를 외치고 바다로 뛰어내렸습니다. 이제 한 사람만 더 뛰어내리면 나머지 네 사람은 무사히 구출될 수 있습니다. 보트에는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 필리핀, 홍콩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 아무도 내리려고 하지 않고 서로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뛰어내리시겠습니까? 그때 한국 사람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모두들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그러면 그렇지. 한국 사람이 성질이 급하니까 빨리빨리인데 빨리 일어나는 게 정상이지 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 한국 사람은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고 옆에 있던 사람을 확 밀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것이 오늘날의 세태입니다. 모두 자신은 가만히 있고 다른 사람이 희생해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빠뜨리고서라도 자신이 살려고 하는 세상입니다. 이와 같은 세상에서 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마음이 포악하고 이기적이고 자신만을 아는 세상이 되었다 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모든 사람에게 감사할 줄 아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해마다 여름이 되면 교회에서 맥추 감사절을 지킵니다. 그런데 요즘은 맥추 감사절을 지켜야 한다는 사람과 지키지 말아야 한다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대도시의 교회들은 맥추 감사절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맥추 감사절을 지키지 않는 교회도 있답니다.
최필순 권사는 맥추감사절은 구약시대의 율법인데 오늘에 와서 무슨 소용이 있느냐, 맥추감사절은 안 지켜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추수감사절은 왜 지키느냐고 물었더니 그것도 사실은 안 지켜도 되는데 교회의 재정을 위해서 지킨다고 했답니다. 권사님이 이 정도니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지키는 맥추감사절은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재정을 위해서 하는 것은 더더욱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이 최권사의 남편은 장로님이셨는데 무슨 연유에서인지 늦게 장로교 신학을 하고 장로교 목사님이 되어서 온양 근처에서 개척을 하고 목회를 하니까 최필순 권사가 사모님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교회에는 맥추감사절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일 지킨다, 이 안 지킨다. 몇 번이게요? 가보신 거죠, 그런 거죠. 그 교회는 맥추감사절을 당연히 지키지 않을 줄 알았더니 맥추감사절을 지킨다는 것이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율법이 왜 꼭 맥추감사절 뿐이겠습니까? 추수감사절도 똑같이 구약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십일조, 주일성수, 십계명, 하나님을 믿는 것 모두가 구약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입니다. 그 뿌리 위에 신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만약에 구약이 없었다면 신약도 없었을 것이고, 그러면 예수님도 오시지 않았을 것이고, 우리는 영원히 구원을 받지 못하고 사탄의 밥이 되어서 영원히 지옥으로 떨어졌을 것입니다. 구약 없이 어떻게 신약이 있습니까? 첫째로 맥추감사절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일 점 일 획도 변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군대에서도 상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합니다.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상사나 상급자에게 순종과 복종을 해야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야 되겠습니까? 명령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직 순종과 복종뿐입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키거나 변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이나 선지자를 완전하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더욱 완전케 하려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임의로 변경하고 자기 입맛에 맞도록 해석하는 것은 참으로 잘못된 일이요 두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위에 더하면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제하여 버리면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진노하셔서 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순종하시고 하나님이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려고 준비하신 모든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맥추감사절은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을 방황하다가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모세는 하나님 나라로 갔고 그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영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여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들을 멸하고 땅을 분배받아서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열심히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어서 첫 곡식을 거두는 모맥 거두는 시기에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하여 그 첫 곡식을 하나님 전에 드리면서 감사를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 맥추감사절입니다. 그러므로 맥추감사절은 자발적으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왜 맥추감사절을 지키라고 하셨습니까? 오늘 말씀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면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에서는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고 하셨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서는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종합하여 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맥추감사절을 지키라고 하신 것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복을 받는 방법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만 하면 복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비록 순종하기 어렵더라도 순종하시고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으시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맥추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바로 지키는 것입니까? 먼저 빈손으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십오 절에서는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하기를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 시간 무엇을 얼마나 가지고 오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천만금보다도 진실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을 드리십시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학개 이 장 팔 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로 팔 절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연보를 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연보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많이 심으라고 하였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이 있는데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입니다. 사람들은 조금 심고 많이 거두고 싶겠지만 그건 자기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두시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각각 드리라는 것입니다. 식구들마다 각각 드리고 각각 받으십시오. 특별히 여러분 드리실 때에 부모님 이름으로 드리고 십이월 달 가서 십일월 달 가서 세금 정산할 때는 자녀 이름으로 해달라고 하면 곤란합니다. 그, 그거 발부 받을 사람 이름으로 헌금을 하십시오. 그래서 교회에도 장부상에 그대로 남아 있어야지, 오 년간 그게 보존되어야지, 분명히 부모님 이름으로 종교님 이름으로 헌금을 하시고 자녀 이름으로 발부해 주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세무, 세무 검사 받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드려야 되는데 식구들마다 각각 드리십시오. 그리고 각각 받으십시오. 구원도 각자 받습니다. 은혜도 각각 받습니다. 상급도 각각 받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상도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주십니다. 그러므로 식구들이 모두 각각 하나님 앞에 드리고 각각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마음에 정한 대로 드려야 합니다. 기도하는 중에 믿음으로 들려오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드려야 합니다. 인색하지 말아야 합니다. 인색하지 말고 후히 드리십시오. 째째하지 말고 통 크게 드리면 큰 복을 받습니다. 억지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지못해서 하지 마시고 기꺼이 드리십시오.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시고 하나님께서 흡족한 은혜를 주시는 축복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에서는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물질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직한 마음과 순종하는 것입니다. 미가 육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천천의 제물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또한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마음을 가장 기뻐하시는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마음을 아뢰 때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성과 충성입니다. 사렙다 마을에 사는 과부가 엘리야를 위하여 떡 한 개를 드릴 때에 그 떡은 바로 자신과 아들의 생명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드릴 때에 그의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고 예수님이 칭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감사의 제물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창고가 가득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토지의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십일조와 첫열매입니다. 십일조와 첫열매에 대하여서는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줄 압니다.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십일조와 첫열매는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첫열매, 십일조 분명히 우리 것이 아니고 이것은 내가 돈을 벌어서 내 것이든지 내가 월급을 타고 한 달 동안 열심히 수고하고 봉급을 받았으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열의 하나와 첫 열매만큼은 하나님 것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십일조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어느 농촌에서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 신자가 있었는데 그 집에서 기르던 소가 쌍둥이 송아지를 낳았습니다. 경사가 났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는 얼룩 송아지였습니다. 그것도 신기해서 온 동네 사람들이 구경을 왔습니다. 이 농부는 너무나 감사해서 한 마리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친구가 묻습니다. 친구야, 어떤 송아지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데? 하고 물었더니 이 농부가 아무거나 드리면 되지, 그거 뭐 꼭 미리부터 정할 거 있나? 그랬습니다. 송아지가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두 달 정도 되었을 때에 얼룩 송아지가 그만 병이 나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친구가 다시 묻습니다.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죽었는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하나님께 드린다고 약속한 거 변함없나? 하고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내가 마음속으로 얼룩송아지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필 그 송아지가 죽었으니 이제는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게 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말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고 말로는 하나님 은혜라고 하면서도 인색한 것이 바로 우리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천십삼 년도 맥추감사절을 맞이하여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바 은혜와 축복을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서원하고 약속한 것은 절대로 변개시키면 안 됩니다. 율법대로 하면은요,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건 안 되겠다, 예로 해야지, 이렇게 정했으면요, 둘 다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 중에 자기 마음대로 바꿔버리면 하나님께 바친 것도 안 되고 하나님께 안 드린 죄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함부로 하나님께 약속하고 변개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과 약속하셨으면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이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은혜 안에서 감사할 때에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의 예물을 드림으로써 하나님 앞에 향내나는 제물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이 드리시는 모든 예물을 기쁨으로 열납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